자, 하지는 앞쪽으로 빼고요. 뒤로 해서 락을 채웁니다. 골반을. 그리고 얘는 내회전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거세요. 그래서 여기 삼각근 있는 데를 갖다가 전삼각근 있는 데를 홀딩합니다. 스킨십을 해야 밀리지 않으니까 옷 위에서 하게 되면 이제 아주 밀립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스킨십을 해가지고 밀착을 한 다음에 상체는 뒤로 당기고, 그 다음에 이 분절되는 부위는 모지를 통해서 컨택 포인트를 잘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가운데 부위에다가 위치를 하고, 모지는 위치를 하고 얘만 당기세요. 하나, 둘, 셋. 다시 횡돌기 방향으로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해서 세 포인트 정도 하면 됩니다. 너무 오래 누르게 되면 횡돌기 옆으로 추골동맥이 지나가기 때문에 머리가 아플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오랫동안 누르지 말고 약 3초 정도를 기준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이게 모지를 사용하는데 관절부의 손상이 염려되거나, 이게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상대의 체격이 클 경우는 수장을 위치를 하는데 수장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지렛대 원리를 잘 사용을 하시고요. 후두 하에다가 수장을 위치하고 그 다음에 전체를 다 수평으로 당깁니다. 하나, 둘, 셋. 다시 위쪽에서 할 때는 약간 들어주시고요. 하방을 할 때는 지렛대 원리를 사용해서 팔꿈치를 지면에 고정된 상태에서 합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모지를 이용해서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